최근 충청북도 교육청과 청주시가 솔밭초 증축을 위한 부지 제공 방안에 합의한 바 있습니다. 일이 잘 풀리는 줄 알았는데 도교육청이 돌연 생명초중학교 증축을 위한 부지 교환까지 동시에 진행하자는 일종의 패키지 딜을 들고 나오면서 다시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홍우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사월 충청북도 교육청과 청주시는 솔밭초등학교 증축을 위한 시유지 제공 방안에 합의했습니다. 도교육청이 청주농고 일부 땅을 청주시의 행복주택터로 제공키로 한 것입니다. 이제 공유재산을 서로 맞바꾸는 행정 절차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도교육청이 추가 조건을 들고 나오면서 일이 다시 꼬이고 있습니다. 솔밭초 증축부지뿐만 아니라 과밀학급에 근접하고 있는 청주 오창의 생명초중학교 옆 시유지까지 동시에 교환하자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솔밭초와 생명초중학교 교환이 지연될 경우 학부모 민원이 예상된다는 공문도 보냈습니다.
한꺼번에 추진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학생이나 학생, 학생이나 학부모들에게 좋은 교육의 환경을 주려면 일괄적으로 빠른 시일에 해결해 주는 것이.
청주시는 별개로 진행해도 될 사안이고 백 번 양보해 동시 교환을 진행한다 해도 교육청이 내놓겠다는 교환 부지의 대부분은 쓸모없는 자투리 땅이라며 거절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도로부지나 활용 가치가 없는 그런 토지를 갖고 교환을, 교환을 하자고 임하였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교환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결국 이달 중으로 열릴 예정인 공유재산 심의위원회에서 솔밭초 관련한 건은 처리가 불투명해졌습니다. 도교육청으로선 학교 용지를 추가로 확보할 수 있는 나름의 전략을 짠 것이었겠지만 문제는 청주시를 설득할 수 있는 묘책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CJB 홍우표입니다.